迷う。
헤매다, 방향을 잃다, 갈피를 못 잡다, 망설이다, 고민하다, 헷갈리다, 고민되다.
오늘은 마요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전에서 외울 때는 길을 헤매다, 방향을 잃다 라는 뜻으로 외웠는데 실제 일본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또는 일본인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그런 상황이 아닌데 아, 마요우네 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마요우는 방향을 못 잡다, 갈피를 못 잡다, 망설이다, 고민하다 또는 헷갈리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迷っちゃうな。
고민되네.
이 표현 앞뒤 문장 없이 통으로 외워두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마요짜나 라고 하면 아, 고민된다. 아, 어떡하지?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표현에는 없었지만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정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A를 할지 B를 할지 고민돼서 아, 어떡하지? 라고 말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마요짜나 라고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렇게 마요우나 라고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같은 뜻입니다. 이 문장 그냥 통으로 외워서 여러분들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짜우라는 거 마요테 시마우 고민되어 버리네 라는 뜻이에요. 한국어에서 뭐뭐 해버리다 이렇게 자주 쓰지 않죠. 하지만 일본인들 굉장히 습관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ごめん。道に迷って遅れちゃった。
미안, 길을 헤매서 늦었어. 미안해, 길을 잃어서 늦었어.
여기에서는 우리가 외웠던 그 문장 그대로죠. 그런데 제가 이 문장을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길을 잃다 라고 하면 조사 무엇 무엇을 일본어로는 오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치오 마요우라고 쓸 것 같지만 이거는 니라는 조사를 데리고 다니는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니 마요우라고 세트로 외워주시고요. 미치니 마요우, 길에 헤매다 아니죠? 길을 헤매다, 길을 잃다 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도 짰다 썼죠. 오크레테 시마따랑 같은 표현입니다. 평상시에도 쓰고요. 회화체에서 짰다 라는 표현 많이 씁니다. 직역하면 늦어버렸어 라는 표현이지만 한국어에서 뭐뭐 해버리다 잘 안 쓴다는 거, 하지만 일본어에서는 습관적으로 많이 씁니다.
コロナで路頭に迷う人が増えたそうだね。
코로나 때문에 길거리에 나앉는 사람이 늘었다더라.
사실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져온 이유는 제가 이 영상을 만들 때 제가 알고 있는 것이 틀리지 않나, 사전이나 다른 사람들은 다른 의미로 쓰고 있지 않나 많이 찾아보고 자료를 만들거든요. 그런데 제 눈에 띄었던 것이 路頭に迷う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한 포털 사이트 사전을 보면 路頭に迷う라는 이 문장을 길을 헤매다, 길거리에서 헤매다 라고 해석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路頭に迷う는 실제로 그렇게 쓰고 있지 않거든요. 일본 야후재팬에서 다시 한번 찾아봤는데 생계를 꾸리기 어렵거나 살 집이 없어져 매우 곤란한 상황으로 갈 곳이 없는 상황을 뜻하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거리를 헤매다는 조금 애매한 표현이죠. 네, 우리나라에서는 길거리에 나앉다, 갈 곳이 없다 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잘못된 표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진 않지만 신문 기사나 책에서 굉장히 자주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문장을 올바르게 알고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본 문장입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죠. 데니까 뭐뭐로 인해서 길거리로 나앉은 사람이 후회했다, そうだ. 여기에서 そうだ는 양태가 아니라 전문이죠. 들은 이야기를 전달하는 겁니다. 여러분, 들은 이야기를 전달하는 거 そうだ 생각보다 만들기 쉽습니다. 이 そうだ는 그렇다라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한 말에 그렇대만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 동사 모든 품사의 반말체에다가 그렇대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전문이에요. 다른 사람이 한 말을 전해주는데 そうだ를 뺀 앞에 문장은 다른 사람이 한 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변형을 시켜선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そうだ 아주 아주 편하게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 동사, 반말체, 다른 사람이 한 말에 나는 뭐만 붙인다? そうだ만 붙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아니면 기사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코로나で路頭に迷う人が増えた 라고 했더니 여러분들은 그 얘기를 듣고 친구한테 そうだね, 그렇다고 하네, 그렇대, 그렇다더라 라는 말만 붙여주면 됩니다. 전문 이해하기 쉬우시죠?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들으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迷う。
헤매다. 방향을 잃다. 갈피를 못 잡다. 망설이다. 고민하다. 헷갈리다. 고민되다.
迷っちゃうな。
고민되네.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고민되네.
迷っちゃうな。ごめん。道に迷って遅れちゃった。
미안, 길을 헤매서 늦었어. 미안해, 길을 잃어서 늦었어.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미안해, 길을 잃어서 늦었어.
ごめん。道に迷って遅れちゃった。コロナで路頭に迷う人が増えたそうだね。
코로나 때문에 길거리에 나앉는 사람이 늘었다더라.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코로나 때문에 길거리에 나앉는 사람이 늘었다더라.
コロナで路頭に迷う人が増えたそうだね。